네, 말로 bottom, Marlo's Bottom Deal Exchange라는 기술입니다. 예. 우선 카드 한 장을 고르게 되고요. 오 스페이드라고 예를 들게요. 이 오 스페이드를 안에다가 잘 이렇게 뒤집어 놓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신호를 주면 이렇게 바뀌게 되는, 예. 요로, 요까지입니다. 바뀌게 되는 부분까지가 지금 여기 Allan Ackerman 마술사의 All-in이라는 책에 나오는 거고요. 예. 어, 이게 천구백칠십사 년 뉴탑스 매거진에 자, 많은 변형으로 이렇게 출판이 됐다고 하네요. 여러 가지 방법대로. 그리고 이 기술은, 어, 많이 사용, 어, 많이 사용? 많이 사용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종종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. 포스로도 쓰시는 분들이 있고, 예. 쓰는 거 몇 번 봤습니다. 예, 요, 이 비슷한, 요 똑같은 동작이나 마찬가지인데, 요런 동작으로 하는 포스나 뭐, 예, 쓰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아요. 한 번씩 있어요. 한 번씩. 예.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고르신 카드가 바뀌게 되는 요 부분까지가 이제 요 책의 앞부분에 이제 나오는 내용이고, 뒤에 약간 언급이 되어 있는 거랑 요런 것들은 뒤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